안녕하세요. 박성문입니다. 오늘은 customer에 refund를 제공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fund란 말은 이제 환불을 해준다는 부분인데, 여기 환불을 해주는 방법은 크레딧으로 제공할 것인지, 아니면 지금 이제 인보이스를 끊을 때 그때 제공할 것인지, 아니면 현금으로 refund를 해줄 것인지 부분을 결정한 사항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미 refund를 한다는 의미는 고객이 물건을 구매하였고 대금을 지불한 상태에서 그 물건의 하자가 발생한 부분이 이제 다시 이렇게 통보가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refund를 해주는 사항입니다. Refund를 해주기 위해서는 customer에 보시면은 Create Credit Memo and Refund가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Return Receipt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제 선택해 그 저 뭐죠? Customer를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어제 앞전 시간에 저희들이 이제 케빈 킴에게 컴퓨터 두 대를 이렇게 판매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컴퓨터가 델 컴퓨터를 판매를 했는데 수량을 두 대로 하고 두 대를 판매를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1000불에다가 이렇게 세금이 60불이 붙어서 1060불이 됩니다. 근데 어제 보시다시피 이제 여기 보시면은 리포트에 보시면은 저희들이 세금을 56.40을 받았죠. 그죠? 56.40을 받았는데 여기에 또 저희들이 리포트에 보시면은 discount를 60달러 해주었습니다. 그죠? 60달러. 저희들이 discount를 60달러 해줬고, 그죠? 그러니까 discount를 60달러 해준 부분에서 이제 저희들이 그걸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discount도 refund도 discount 처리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저희들이 discount 부분을 이렇게 처리를 하면은 60%가 여기서 이제 빠지고 그 빠진 부분에 대해서 세금이 붙은 부분을 해가지고 996.40. 여기 또 보시면은 저희들이 들어온 돈을 보면은, 자, 스탠드 보면은 들어온 돈이 받은 돈이 996.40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하면은 케빈 킴한테 받은 돈이 996.40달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refund 해줄 돈은 996.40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refund를 해주면 됩니다. 자, 제가 save close를 하면은, 자, 여기 지금 이제 어떤 형태로 refund를 해줄 것인가 부분인데, 크레딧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은 뭐 현금으로 refund를 해줄 것인지 아니면 invoice, 지금 이제 작성하는 invoice 상에 이제 apply 시킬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저희들은 그냥 refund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돈은 Bank of America에서 빠져나가고 돈은 total 금액은 996.40달러가 되고 지불은 케빈 킴에게 지불하겠다. 자, 이거는 Refund 이렇게 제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OK를 하면은 이제 refund가 되겠죠. 여기서 리포트를 보면은 이제 저희들이 보면은 여기서 996.40이 빠져나갔죠. 은행에서. 그죠? 그리고 또 세금을 보면은 보시다시피 56.40이 빠져나갔죠. 그죠? 그래서 저희들이 그 고객이 원하는 부분을 refund 해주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일단 매출은, 그 다음에 또 inventory를 보면은 저희들이 inventory가 600이 들어왔죠. 그죠? 두 대. 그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가 두 대입니다. 두 대의 inventory가 반품이 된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